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이번에 들려드릴 무서운 이야기는요, 익명의 제보 사연입니다. 이 이야기는 전라도 모 군사지역에서 있었던 실제 이야기라고 합니다. 2000년대에 정확한 연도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저희 할머니께서 사시던 옛 마을을 나라에서 헐값에 매입을 하였고 그곳은 현재 군사지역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먼저 이야기에 앞서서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1970년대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그 당시에는 왜 그렇게 다들 아프면 굿을 했는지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지금만큼 의료가 발달한 시기도 아니었고 그 지역이 워낙 오지다 보니까 병원도 많지 않았을 테니까 누구 하나가 아파서 병이 잘 낫지 않으면 팔자 타령이며 조상 타령이며 하면서 그렇게나 굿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 마을에는 가명으로 금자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있었다고 해요. 당시 그 여자아이가 몸이 많이 안 좋았대요. 그냥 한눈에 봐도 좀 입술에 핏기도 없고 퍼렇고 굉장히 건강이 안 좋았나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 한번 살려보겠다고 금자의 어머니가 굿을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마을 사람들은 굿을 한다고 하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굿판으로 몰려들었고, 이윽고 이루어진 그 굿판에서 무당이 말하기를 뭐 어디 선적골인가 선덕골인가 어디 가면 뭐 어떻게 어떻게 생긴 풀이 있을 건데 그 풀을 뜯어다가 먹이면 아이가 나아질 거라고 했다는 겁니다. 하여 금자의 어머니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무당이 알려준 곳으로 향했다고 해요. 하지만 시골에 뭐 풀이 한두 종류도 아니고 그게 무슨 풀인 줄 알고 그 뜯어오겠어요. 그냥 무작정 무당이 말한 곳으로 향해서 아무 풀이나 뜯어오긴 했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그 풀을 솥단지에다가 잘 고아서 금자에게 먹였다고 합니다. 그런 뒤에 한 며칠 뒤였어요. 금자의 어머니가 정말로 우리 금자가 좋아진다면서 막 기뻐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듣고는 이야, 그 무당 참 용하네 하면서 신기했는데 그 기쁨도 잠시. 금자는 불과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건강이 악화되면서 그대로 죽었다고 합니다. 당시 엄마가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난다고 하는데 그 금자 엄마가 죽은 금자를 땅에다가 묻었는데 관을 쓴다든지 아니면 무덤 봉분을 만든다든지 그게 아니라 그냥 평평한 땅에다가 가져다 묻었대요. 마치 그 애를 잊으려는 듯 말이죠. 근데 당시 금자를 묻었던 그 자리가 무당한테 듣고 풀을 뜯어왔던 그 자리였다고 합니다. 제가 엄마한테 이 이야기를 듣다가 그냥 좀 궁금해서 엄마, 그럼 거기 가서 지금 파보면 금자 유골이 그대로 나오겠네? 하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를 했더니 엄마가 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거기가 어딘 줄 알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런 시골은 조금만 사람 안 다니면 풀이 우거져서 어디가 어딘지도 잘 모른대요. 그래서 금자가 어디 묻혔는지도 모를 거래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던 그 마을은 민간인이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은 아니고 지금까지 엄마도 단 한 번도 다시 들어가 본 적이 없다고 해요. 다만 아직 그 인근에 거주하시는 과거 그 마을 사람들은 그 부대의 이야기하고 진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봄철인가 되면 나물 같은 거 뜯겠다고 주말엔 가끔 한 번씩 들어가시는 모양이었어요. 그리고 그 근방에 아직까지 살고 계시는 저희 큰이모도 한번 들어가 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대요. 마을 한 어르신이 이모한테 와가지고는 아휴, 내가 글쎄 구신을 본 것 같은데 그거 금자 아니여? 하면서 이야기를 하더래요. 까마득하게 잊고 있던 그 금자의 이름을 듣고 금자라면 그 어릴 때 그 금자 말하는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에잉 그라제 하면서 막 고개를 끄덕이더랍니다. 어떻게 된 거 하니 그날 어르신이 나무를 캐기 위해서 그 군사지역이 된 옛 마을터로 들어가셨대요. 그리곤 평소에는 발길이 안 닿던 곳까지 깊게 걸어 들어갔는데 별안간 다른 사람 하나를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는 나무를 캐기에는 수풀이 너무나도 우거진 장소였는데 간신히 뒤통수만 보이게 등을 지고 쪼그려 앉아있는 어느 여자의 형상이었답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야 제한된 극소수의 사람이니까 뭐 아는 사람인가 싶어서 그분이 물어봤대요. 뉘시우 하고. 그러자 그 풀숲에서 사부작사부작거리던 여자가 천천히 뒤를 돌았는데 창백한 피부에 시퍼런 입술, 그리고 손과 입에는 주변 풀쪼가리들이 잔뜩 범벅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멍하니 바라보던 그 얼굴은 영락없는 40, 50년 전에 죽은 금자의 얼굴이었다고 합니다. 그 어르신은 자기가 귀신에 올렸나 싶어서 불이 나게 그곳을 도망 나온 뒤로 다시는 그 근처에는 얼씬도 안 한다고 하십니다. 저희 어머니도 이모로부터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어린 시절 잊고 있던 그 금자의 이야기가 생생하게 떠올랐던 것이죠. 저 대학교 때 교수님들 강의평가 개 냉정하게 썼거든요. 나중 가서 알았어요. 야, 강의평가 그거 모르는 것 같아도 교수님들 그거 다 누가 쓴지 다 안다고 애들이 막 그러는 거야. 우리 대학교 때 교수님 중에 맨날 강의는 안 하고, 아직도 기억나요. 그 교과목이 운동심리학이었거든요, 대학교 때. 근데 운동심리학 강의는 안 하고 맨날 EBS 다큐 같은 데서 심리학 관련된 영상 자료만 틀어주고 조교 하나 안 쳐놓고 맨날 교수가 나가요. 10번 수업이면 7번은 그렇게 하고 나가. 지가 강의하는 건 3번밖에 안 돼요. 개빡쳐가지고 강의 평가할 때 그냥 아, 이런 게 좀 아쉬웠다 이렇게 쓰면 되는데, 저는 걷다가 아니 교수가 학교에 지 연구하러 온 건지 돈 벌러 온 건지 강의를 하러 온 건지 뭐 주제가 없냐고, EBS 맨날 틀어놓고 나가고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논리정연하게 막 적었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애들한테 그거 얘기했더니 야, 그 교수님들이 누가 쓴지 다 알아. 익명 아니야. <laughs> 익명 보장된다고 하는데 사실상 익명이 없대요, 그런 게. 지금 머리가 좀 지저분한데요. 또 머리를 자르기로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머리 깔끔하게 잘 자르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